어, 이거 진짜 다 좋은 레이저들이라서 사실 모든 분들이 받으면 좋습니다.
네?
네, 정말이에요. 네.
오, 어, 그래도 정확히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프리미엄 피부 주치 닥터 허준입니다. 오늘은 베스트 레이저 삼총사 울쎄라, 써마지, 티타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쎄라는 어, 피부 안쪽에 응고점을 만들어서 축을 만들어주는 거죠. 볼륨을 좀 줄여주고 어, 리프팅을 만들어주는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써마지는 고주파로 어, 피부에 열감을 전달해서 어, 피부의 컨디션을 좋게 만들어주는 레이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티타늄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파장을 가지고 피부 안팎으로 어, 높은 열 에너지를 주어서 어, 윤곽 개선과 피부 tightening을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리프팅 레이저들이 정말로 다 좋은 건데 어, 각각의 목적에 맞게 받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써마지를 받았는데 효과가 전혀 없어요. 울쎄라를 받았는데 아프기만 했어요. 울쎄라 같은 경우는 어, 처짐을 개선시키고 볼륨을 줄이는 목적으로 씁니다. 어, 특히 이 팔자 중안면과 턱 라인, 이중턱 부위가 효과적입니다. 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잔주름이나 모공, 그리고 피부가 전반적으로 좋아 보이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티타늄은 어, 피부톤을 올려주고 턱 라인을 빠르게 정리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어, 티타늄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시술자의 의도에 따라 좀 다양한 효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목적에 맞게 잘 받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울쎄라가 처짐에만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데 어, 기존에 사용했던 팁보다 좀 얇은 팁을 쓰면은 모공이나 잔주름 등이 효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클래식하게 써마지가 해결해주는 영역이었던 거죠. 저 이거 해주세요 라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지 말고 전문가와 상의해서 어, 적절하게 잘 진찰을 받은 후에 본인에게 필요한 극대화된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닥터 허준. 울쎄라, 써마지, 티타늄 리프팅은 잔주름 개선, 모공 개선, 그다음 처짐 등을 어, 개선시켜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효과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 좋은 것들이 해결해 주지 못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어, 바로 볼륨이에요. 어, 우리가 나이가 먹어가면서 노화의 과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처짐과 꺼짐, 그리고 전반적인 피부 탄력도인데요. 꺼지는 부위의 볼륨을 채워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볼륨을 채워줄 수 있는 시술을 같이 받으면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어, 지방이식이라든지 필러 같은 어, 시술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스컬트라나 쥬베룩 같은 콜라겐 자가 형성 물질들을 어, 많이들 선호하는 편입니다. 저는 필러와 콜라겐 자가 형성 물질의 중간 정도의 레벨인 애플샷을 많이 쓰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피부의 컨디션을 끌어올릴 수 있는 리쥬란 같은 스킨 부스터 시술을 같이 하면은 더욱더 좋습니다.
울쎄라와 써마지 주기는 비슷해요. 어, 보통 일 개월째부터 어, 효과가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해서 어, 삼, 사 개월 때쯤에 어, 시술 효과가 max로 찍고요. 그 다음에 육 개월 지난 시점부터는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구 개월에서 십 개월 차쯤에 한 번씩 시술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반대로 티타늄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파장을 가지고 빠르게 열감을 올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효과가 빨리 나타나고 조금 빨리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사이로 어, 시술을 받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최근에 리프팅 레이저 관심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그런 리프팅 레이저들이 해결해 줄 수 없는 볼륨이라든지 어, 피부 컨디션을 끌어올릴 수 있는 스킨 부스터 시술을 같이 받게 된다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허준이었습니다. 닥터 허준, 닥터 허준.